친구들이 보고 싶어. 노란색! 몰라?
따 이게 안 돼.
어, 신발에 모래가.
와, 잠깐만. 왜 이렇게 아프냐? 와. 야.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저거부터 먹고 다음 생각하자.
어서 와! 라고 말해도 돼.
얘네 뭐함?
두 개나 걸렸네.
얘네 왜 고장났어? 왜 안 움직여?
두 개나 걸렸네.
오지마! 얘네 뭐임? 방금 자기들 들킨 거 몰랐나?
우와, 멋지다. 왠지 개인 아틀리에가 있을 것 같아.
아, 잠깐 하늘 좀 보면서 쉬자고.
뭐지?
우와, 멋지다. 어, 어, 미안. 아, 아직 마음의 준비가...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해.
내 응원이 통한 걸까? 이제 정말 끝이 보여. 할 수 있어.
인생.
내 그림이
아, 진짜 인생 억울하다.
좀 더 잘했다면.
아, 그냥 레온 버리면 됐는데. 진짜 내가 왜 저런 선택을 했을까? 하. 한 땀 한 땀 열심히 점수 벌면 뭐하냐. 단판에 점수 다 떨구는데요. 이게 게임인가? 왜 나 점점 퇴화되지? 십이 킬, 구 킬, 육 킬, 이 킬?
자,
그거 생각하시면서 하셔야 됩니다.
완성 선물이야. 자, 색마다 다른 느낌. 완성 선물이야.
나이스.
빵.
방금 내가 무기 안 만들었으면 질 뻔했는데 무기 만들어서 다행이다.
보석으로 하자.
방금 전에 핑이 또 떴는데?
정말 미안해. 걸려? 될지도 몰라. 내 뒤로.
야, 이거 뭐냐? 야야야야야, 그만 그만 그만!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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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속으로 하자.
난 뒤를 내라고.
어이 어이 어이
으, 엄청 아팠겠다.
어이 가지마! 오케이, 킬복사를. 뭐지?
난 죽는 건 무서워.
저 산 거 아닙니다. 다행히 우리 루, 윌리엄 있어갖고 빨리 먹겠다.
내가 뒤에 알려줘도 될까? 아니야. 색으로 하자.
아씨, 사람 있다. 이거 못 가겠다.
진초가 명하노니 있다고 해도 날 도와. 색을 바꿔볼까? 그, 가만히 있어줘. 대체 제발 말아줘. 사랑, 사랑, 말아줘. 도대체 난 몰라.
저 라스트 같은데?
우리가 이긴 거지.
속박이긴 해.
나도 너처럼 강해지고 싶어. 음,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러면 속박이긴 해. 미안하다.
저, 잠깐만.
어머나. 어, 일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돼. 거기 위험해. 야, 거기 위험한디? 어! 야, 근데 밑에 사람이 없어. 다행이다, 이거. 보여줘! 나이스! 아니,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엄청 아팠겠다.
나 밑에 사람 있을 줄 알았는데.
나도 너처럼 강해지고 싶어. 어, 신발에 모래가.
오케이, 오케이. 한번 뛰어봅시다. 도파민을 위해서.
이럴 수가. 진짜 시체야. 거기는 여기는 긴장되는 건 이 색으로 하자.
근데 이거 가야 돼, 이거 가야 돼.
말아줘.
어, 잠깐만.
색으로 하자.
나 하긴 하네.
응, 엄청 아팠겠다.
그림이
까비! 하, 아깝긴 한데.
좀 더 잘했다면.
아, 이거 유키 그냥 잡을걸. 유키 못 잡은 거 너무 컸다. 쩝.
두 개나 걸렸네. 생마다 다른 느낌.
나 스택 없다, 야.
모든 이야기는
나 장착이 안 됐는데? 오케이.
많이
나이스. 맛있고.
엄청 아파.
정원에 사람이 있는데 올까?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어, 미안.
뭐야 이거.
놓치지 말아줘. 해볼까? 충분히 다른 느낌. 그림 그려볼까?
나이스.
내, 내가 한 거야?
야하.
세상에.
어, 쟤네 좀 센데? 힘이 좀 많이 좋다.
내 영광의 힘이다.
야, 이거 뭐야, 얘 벽 넘었는디? 아, 아쉽다. 나이스. 잡을 수 있냐? 잡을 수 있냐? 잡을 수 있냐?
우리가 이긴 거지. 나도 너처럼 강해지고 싶어.
와우.
싶은 그림 있어?
터미네이트.
다시 책을 닫겠어. 날 도와줘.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음, 쉬워 쉬워.
충분히.
카메라를 그렇게 쓰면 어떻게 된다? 음, 죽는다.
우와, 멋지다.
오예.
미안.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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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지금 우리 집에 그림으로 만들자. 조마조마하게 되네. 빵. 대체 이 색으로 엄청 아팠겠다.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마지막 한 팀만 처치하면 너희의 승리야.
좁은 곳에 사람이 많은 건 힘들다.
타.
Terminate.
우와, 멋지다. 어, 미안.
바로 타, 바로 타, 바로 타.
저기, 우리 같은 편 맞지?
아, 근데 쟤네 올 것 같은데.
아휴, 다행이다. 이제 정말 끝이 보여. 할 수 있어.
흠.
저, 잠깐만.
어, 뛰자, 뛰자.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조금만요. 잔혹한 이야기가 있을 것 곧 위험해지겠어. 이걸 읽어주고 싶어요. 이거 갑자기 나타나진 않겠지?
아, 나 근데 블링크가 없다.
아, 아, 아직 마음의 준비가 하나가 연출을 듣겠어요.
뭐야, 이겼는데?
우리가 이긴 거지.
뭐야, 이거.
싫어요.
아이사! 뭐야, 이거. Good! 뭐, 왜, 왜 다 따라오냐, 쟤네?
아, 이제 마음 놓고 그림 그릴 수 있는 거지.
Yes! Yes, yes! 뭔지 모르겠지만 맛있는데? 황금 따봉 두 개 다 털겠습니다, 지금. 야, 블로켓이다! 백육십오 점! 이러면 나 팔십사 층? 와우, 팔십사 층! Yes! Oh my god! 야, 씨, 너무 달다잉. 야, 오늘 진짜 잘 되는 날인가 보다. 팔 등 한 번 말고는 없네요, 님들. 아니, 내 칠 등도 있네. 뭐? 잠깐만. 나 미래가 보였어. 이거 다음은 탈출이야. 잠깐만! 멈춰!
색을 바꿔볼까? 향냄새. 내 시간을 모르겠네.
어머.
물풍선 같아. 저, 잠깐만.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회복된 것 같아.
나는 이 게임을 봤어요!
그림이
탈출각이라고요!
너무 힘들어.
대장.
이런 건 안 하고 싶어.
보라고.